국민과 함께 미래를 향한 약속을 실현하다. 진정한 정치는 국민의 삶을 바꾸는 희망의 도구입니다. 수많은 약속과 말이 아닌 행동으로 실천하며 국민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진정한 정치인이 있습니다.
서울 동대문 갑 출신 국회의원 안규백입니다. 여러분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대한민국 국회. 이곳에서 수많은 날들을 국민의 안전과 행복을 위해 헌신해온 안규백. 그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가 공존하는 동대문. 그 변화의 시작점은 안규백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안규백의 발걸음은 멈추지 않습니다. 교통의 중심, 사통팔달 동대문. 동대문은 이제 서울을 넘어 수도권 교통의 중심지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수도권 동서남북을 오가는 교통의 허브로 위치한 동대문. 지난 십이 년간 꾸준히 추진해온 사업들이 결실을 맺어가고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 일곱 개였던 철도 노선이 지금은 열일곱 개까지 증가하여 서울의 관문을 넘어 수도권 교통의 중심지로 발돋움하고 있습니다. 특히 지티엑스비와 지티엑스씨 노선의 유치는 동대문을 사통팔달의 도시로 만들기 위한 중요한 기반이 되었습니다. 전통과 역사가 살아 숨쉬는 동대문. 동대문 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바로 전통시장입니다. 우리 지역의 열네 개의 전통시장은 지역의 정서와 역사가 깃든 특별한 공간입니다. 지난 사 년간 동대문의 전통시장을 현대화하는 데 약 백구억 원을 투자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단순히 시설을 개선하는 데 그치지 않고 시장을 지역 경제의 중심으로 되살리기 위해 도시재생 사업과 연계한 활성화에도 주력했습니다. 그 결과 청량리 종합시장과 경동시장은 과거의 명성을 회복하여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 모든 변화는 전통과 현대가 공존하며 동대문의 역사가 새롭게 숨쉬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앞으로도 전통시장의 경쟁력을 강화하고 지역 주민과 상인들이 함께 웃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 나가겠습니다. 대한민국의 미래 먹거리를 책임질 동대문. 동대문은 대한민국의 미래를 준비하는 도시로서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서울 최초의 대규모 도시재생 사업지로 선정된 홍릉 도시재생 사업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사업이 완료되면 약 구천팔백억 원의 생산 유발 효과와 사천억 원의 부가가치 유발 효과가 기대됩니다. 더 나아가 약 오천백 개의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되어 동대문은 대한민국 경제 성장의 견인차가 될 것입니다. 국방위원회에서 보여준 뚜렷한 소신과 전문성, 국민의 안전을 위한 그의 노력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북핵 위협 대응 체계의 강화, 첨단 국방력 확보를 위한 예산 확보, 장병 복지 개선을 위한 끊임없는 현장 방문. 이 모든 것은 단 하나, 국민의 안전한 삶을 위한 발걸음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며 신뢰를 바탕으로 동대문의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가겠습니다. 동대문이 서울을 넘어 대한민국의 중심이 되는 그날까지 저 안규백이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